경건한 예배를 위한 비전교회 온라인 사진 컨테스트에 참여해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가정에서 따로 예배드리지만 우리는 주 안에서 한 교회, 어려운 시기에 서로서로 위로하며 기도하며 온라인 예배에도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사진을 잘 찍어주신 분 세 분, 추첨을 통해서 세 분, 총 여섯 분에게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권을 카카오톡 모바일 쿠폰으로 비대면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선물 후원은 정식원 안수집사님께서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온 가족입니다. 우리 비전교회의 다산의 상징, 무려 삼 대에 걸쳐 총 아홉 명이 예배드리는 이경택 장로님 가정의 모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두 번째도 장로님 가정이네요. 이종훈 장로님. 가정에서 풀 정장을 차려입으시고 넥타이까지 단정하게, 역시 선임 장로님이십니다. 이 정도 복장이면 실내에서도 구두 신으시고 예배 드리셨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온라인 예배의 끝판왕 유진영 집사님이십니다. 티비 앞에서 말씀 봉독 시간에 일어서서 말씀을 대하는 자세에 감동 먹었습니다. 그리고 책상에 펼쳐진 성경책과 말씀 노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선정된 세 분에게 백화점 상품권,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도 세 분에게 백화점 상품권을 동일하게 드립니다. 추첨 기대해주세요.
아이고, 전현숙 권사 같은.
아, 전현숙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 분 추첨해드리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예배 잘 드리시더니
네.
고영일 집사님 같은데?
아, 네, 고영일 집사님 축하드립니다.
김복희 집사님
아, 네, 김복희 집사님.
축하합니다. 예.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 우리가 예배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은 참 훈련이 잘 되어져서 아, 정말 예배를 생명만큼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삶의 존재 이유가 바로 예배인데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려도 정말 정성을 다해서 자손들과 함께 준비된 모습으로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고 담임 목사로서 처음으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비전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일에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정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정말 준비를 잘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당첨된 분들 축하를 드리고 또 사진을 보내신 또 여러분들도 다음 기회에 또 당첨이 될 수 있는 좋은 은혜의 축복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비전교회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를 하늘을.